안녕하십니까. 저는 쾌속정의 임병준입니다. 자, 유월 구일 목요일 삼 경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파전 구도로 평가가 되는데요. 자, 어제 우승으로 어, 이 연승을 거둔 김지현이 일 코스에서 삼 연승에 도전을 하겠고, 자, 배혜민도 지금 상승세가 매섭습니다. 요즘 굉장히 열심히 타고 있는데 뭐 스타트도 감을 잡았고, 어, 전술 운영에 있어서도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기 때문에 김지현을 압박할 수 있는 강력한 경쟁 상대로 평가되는 가운데, 자, 오세준은 지금 꽝이죠. 모터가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일단 순위권의 변수 정도로 활용할 수 있겠고, 마지막 한 자리는 장영태가 경쟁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신성길은 언급할 의지도 없고, 일단 김지현 같은 경우도 오늘 어, 기습이, 역습이 통했지만 아웃코스는 좀 약하기 때문에 요 세 명의 선수 일 번, 이 번, 사 번 중에서 축을 정하는 것이 관건입니다. 자, 김지현이 순발력이 살아있고 또 스타트도 영 점 이 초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, 배혜민을 상대로 깔끔하게 인빠지기를 한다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선두를 올라설 수도 있겠지만, 자, 일 코스에서 운영이 그렇게 또 다른 것보다도 스타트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습니다. 탄력은 배혜민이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일 번이 안 나와서 이 번이 감든, 일 번이 나왔을 때 이 번이 찌르든 배혜민이 충분히 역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번을 추리의 중심에 놓는 작전 권해드리겠고, 일단 저는 감는다고 봅니다. 김지현이 스타트를 최대한 안정적으로 무리하지 않고 자기 것만 딱 하기 때문에 배혜민이 최근과 같이 영 점 일 대나 또는 이 대 초반만 끊어도 앞서간다라고 한다면 돌릴 수 있는, 반장만 앞서도 아마 잡아 돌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돌린다고 한다면 오늘 뭐 온라인에서 마지막 경주 보셨죠? 어마어마한 그런, 어, 탄력이 있기 때문에 돌린다고 한다면 사 번 장영태가 딱 받아먹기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자, 찔러야 일 번이 사는데, 이 번이 감는다고 한다면 일 번은 쓸려 나가고 사 번이 공간을 파고들거나 붙어도는 그런 전개가 그려지는 만큼 장영태도 오늘 오 코스에서, 어, 어렵게 어렵게 역전을 해서, 어, 이 착에 올라서는 모습이었는데, 자, 상승세를, 어, 장영태가 머리는 잘 못 쳐도 이 착은 많이 갑니다. 많이 가기 때문에 전술적으로 봤을 때 저는 이 번이 감는다라고 보고 있는 만큼 이, 삼, 이, 사를 주력하고 이, 일을 받치는 전략 권해드리겠고, 삼복승권에서는 육 번 김재현의 가능성을 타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배혜민을 세게 보고 있습니다. 아, 좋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배혜민을 입상에 축으로 놓고 감는다, 휘감기에 한 표를 던지면서 장영태와 묻겠습니다. 목요일 삼경주를 분석해드렸습니다.